함수 fx가 x세제곱에서 x의 값이 1에서 3까지 변할 때의 델타 x분의 델타 y는 먼저 델타 x는 3-1로 나타낼 수 있고 델타 y는 x세제곱에 3을 대입하면 27, x에 1 대입하면 1이므로 27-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2분의 26이므로 델타 x분의 델타 y는 13입니다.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x10제곱 마이너스 1의 값은 이것은 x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므로 0분의 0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미분으로 풀 수 있습니다. 분자를 미분하면 2x가 되고 분모를 미분하면 10x의 9제곱이 됩니다. 여기서 x에 1을 대입하면 2분의 10이 되므로 답은 5입니다. 먼저 여기 분자에 1을 대입하면 x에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이 되고 f1 마이너스 f1이 되므로 이것은 0분의 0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 또한 미분으로 풀 수 있습니다. 함수 fx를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9가 됩니다. 이때 x에 1을 대입하면 3 플러스 9가 되므로 답은 12입니다. 끊어봐. 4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4x제곱 플러스 5분의 ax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7의 값이 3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먼저 분모와 분자의 최고차항이 같아야 하므로 ax세제곱에서 a는 자동으로 0이 됩니다. A가 상수항이 되면 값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4분의 b의 값이 3이므로 b는 자동으로 12가 됩니다. 12 플러스 0의 값은 12이므로 답은 12입니다. 5번 함수 fx가 x가 1보다 작을 때는 x세제곱 플러스 ax의 꼴이 되고 x보다 같거나 클 때는 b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꼴이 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일 때 상수 a 플러스 b의 값은 x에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a는 b 플러스 2의 값이 됩니다. 이것은 a는 b 플러스 1의 꼴이 되면 이것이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것을 다음 식들을 미분하여 x에 1을 대입하면 3 플러스 a는 2b 플러스 1이 됩니다. 다음 식을 a에 대입하면 3 플러스 b 플러스 1은 2b 플러스 1과 같습니다. 다음을 계산하면 4 플러스 b는 2b 플러스 1 같으므로 다음에 이항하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따라서 b는 3입니다. B는 3이므로 다음 식에 대입하면 3 플러스 a는 7이 됩니다. 3이 이항하면 a 플러스 4가 되므로 4 플러스 4, 3의 값은 7이므로 답은 7입니다. 6번 곡선 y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위의 점 1, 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이다. 10a 플러스 a의 값은 다음 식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가 됩니다. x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4가 되고 1이 나옵니다. 이것이 기울기입니다. 이때 y는 기울기가 1이므로 a는 1이 되고 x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때 y는 3이므로 3은 x 플러스 1 플러스 b가 됩니다. 따라서 b의 값은 2입니다. 10a는 10이고 b는 2이므로 답은 12입니다. 7번 실수 a에 대하여 integral 0부터 1까지 2x 플러스 a dx가 4일 때 상수 a의 값은 다음 식을 적분하면 x제곱 플러스 ax가 됩니다. x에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a의 값이 4이므로 a는 3이 됩니다. 8번 다음 함수 fx가 실수 a에 대하여 integral 1부터 x까지 fdt x세제곱 마이너스 2ax제곱 플러스 ax를 만족시킬 때 f3의 값은 integral 1부터 1까지의 값이 0이 되므로 x1을 대입하면 이 값 또한 0이 됩니다. 따라서 x에 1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b 플러스 a는 0이 됩니다. 따라서 1 마이너스 a는 0이므로 a는 1이 됩니다. 다음 식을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a가 됩니다. a는 1이므로 a 대신 1을 대입하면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됩니다. 또한 fx가 이것이므로 x에 3을 대입하면 27 마이너스 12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16이므로 답은 16입니다. 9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분의 5 곱하기 n분의 k의 4제곱의 값은 시그마를 integral로 바꾸면 integral 0부터 1까지 n분의 5이므로 앞에 5를 곱해줍니다. X의 4제곱 dx가 됩니다. 이것을 적분하면 5 곱하기 5분의 1 x 5에 x의 1을 대입하면 5분의 1 곱하기 5는 1이 되므로 답은 1입니다. 10번 곡선 y가 2x제곱 마이너스 x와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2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y는 2x제곱 마이너스 x와 x제곱 플러스 2x이므로 x제곱 플러스 2x를 이항하면 x제곱은 마이너스 3x가 됩니다. 이것을 x로 묶어주면 x는 x 마이너스 3이 되므로 x의 값은 0, 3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공식을 대입하면 6분의 3 마이너스 0의 세제곱, 즉 6분의 27이 됩니다. 이것을 3을 약분하면 2분의 9가 되므로 답은 2분의 9입니다.